자, 오늘 차트 좀 보겠습니다. 일성건설 좀 보고 계시고요. 지금 장대 양봉, 예, 종가, 어, 자, 종가가 지금 이십육 퍼센트짜리예요. 예, 고가 이십칠 퍼센트 찍고. 자, 어저께 상황을 보시면은, 예, 어제 상황을 보시면은, 예, 이렇게, 자, 윗꼬리 한번 좀 멋지게 한번 찔렀습니다. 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상대적인 저점에서 나온 윗꼬리는 세력이 힘을 쓴 구간이에요. 자, 밀어 올릴 때 힘쓰고 내릴 때 힘쓰고. 자, 그러면 밀어 올릴 때 추격 매수하면서 개미들 들어오죠. 예. 자, 그리고 밀어낼 때 개미들, 어, 뭐 수익 내시는 분도, 단타 수익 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손절치고 나가고 여기서 물리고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죠. 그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럼 여기 물려 있을 때는 도망가면 안 된다. 왜? 이거 반드시 돌파할 거거든. 돌파, 돌파를 할 텐데 다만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어떻게 거칠지 알 수 없다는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평단과 비중을 잘 컨트롤 하셔야 된다. 자, 특히 비중 관리를 잘 하시면서 들어가셔야 되죠. 자, 만약에 기다렸다면은 오늘 이렇게 긍정적인 양봉이 하나 또 나와주지요. 예, 그러면 이게 이제 바로 나와줘서 thank you죠. 바로 나왔기 때문에, 예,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거치지 않고 바로 나왔다. 자, 고맙다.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 여기 물리신 분들 도망가면은 이게 그렇게 엇박자 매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차트는 그렇고요. 자, 지금 뭐 이게 상대적인 저점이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차트를 이렇게 넓혀서 보면은 어때요, 지금? 예, C파동 그냥 쭉 빠졌죠. 여기 횡보파동. 자, 횡보파동 돌파하는 흐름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자. 자, 그래서 이런 음봉에서 이거 물려가지고 윗골에서 물려가지고 도망가고 손절치고 또 다른 데 가면 또 그렇게 하고 뭐 어쩌다 수익 나고 또 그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죠. 자, 오늘 이거 지금 박스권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예, 돌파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보다, 이 박스보다 레벨 하나 더 높은 자리에 이런, 이런 흐름도 있어요. 그러면 이 종목은 앞으로 주가 레벨이 올라가면 이거 건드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죠, 지금. 예. 자, 멋진 차트예요, 지금. 일성건설 흐름 좋습니다. 예. 저 같으면 뭐 한 이 정도까지도 목표를 한번 잡아볼 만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이번엔 일신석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신석재고요. 예. 자, 보시면은 지금, 어, 조그만 양봉인데요. 오늘 일단, 예, 종가 팔 퍼센트짜리 거래량 없죠. 예, 주가 이렇게 거래량 올라가면 시, 없이 올라가면 힘이 없는 거예요. 예, 힘이 없다.
자, 힘이 없고요. 근데 지금 여기 지금 괜찮네요. 이 자리. 예, 이 자리 지금 자, 상한가 주고 한번 윗꼬리 치고 한번 여기 범위 한번 알려줬어요. 여기 또 한번 알려줬습니다. 예, 두 번 나왔네요. 자, 여기 고점 돌파했고요. 전고 돌파 일단 했고요. 자, 완전히 뚫어준 건 아니지만 윗꼬리로 다 이거 돌파시켜준 거죠, 일단. 자, 그럼 여기는 지금 물려있는 사람 없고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겠네요, 여기. 자, 그러면 지금 이 양봉들이, 이 삼 양봉이 괜찮아요. 그럼 매수 지금 많이 했습니다. 매도도 좀 많이 했고요. 자, 작은 거래량으로 지금 양봉이 쓰고 있는데 좀 약하죠. 약하, 약하면 이게 좀 횡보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건 좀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주봉을 보면 주봉은 괜찮아요. 지금 아주 멋집니다. 주봉. 예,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여기 이천 원짜리 보이시죠? 예, 이천 원짜리도 충분히 치고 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 주봉 거래량 변화 지금 많이 보고 계시죠, 지금. 예. 자, 세력이 지금 컨트롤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고 있고요. 평단 비중 컨트롤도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세력이. 한번 장대 양봉에 한번 뻗어줄 수 있는, 예, 그런 시그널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일신석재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네. 자, 지금 요건 주, 요건 분봉이고요. 네. 밑으로 좀 보겠습니다. 요건 차트를. 네. 지금 사실은 이게 지금 이 단, 어, 이거 주봉 봤을 때는 지금 저점이거든요. 어, 상대적인 저점인데 일봉을 봤을 때는 지금 고점이죠. 약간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좀 뻗어줄 수 있는 가능성 주봉을 보니까 있네요. 네, 오케이. 자, 일신석재. 자, 일신석재가 눌림목이 나온다면 이 자리가 될 거예요. 만 오천 오백 원짜리. 자, 이건 기준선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서비스로. 네. 천오백 원짜리가 눌림목 자리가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돌파할 수도 있죠. 지금 천칠백 원 이거 돌파를 해줘야 돼요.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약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주가가 좀 조정이 들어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위는 이거 다 돌파 가능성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일신석재 괜찮고요. 자, 그런데 첫 포지션 잡는 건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쫓아가는 건 좋지 않다. 이거, 이거 리스크 깔고 가야 돼요. 만약에 이거 이탈하면, 천오백 원을 이탈한다면 길게 늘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거 리스크도 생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천오백 원 기준으로 여기가 레벨 이고요. 여기가 레벨 일인데 레벨 이에서 쳐주면 다행이지만 내려올 수도 있다. 늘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된대요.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괜찮은 자리지만 첫 포지션 잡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어디에선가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분들이 수익 잘 내면서 마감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오래간만에 희림을 보게 되는데요. 예, 희림이에요. 예. 자, 장대 양봉 뽑고 주가 레벨 올리고 있네요. 보니까 여기 좋은 거 있네요. 시그널. 예. 자, 이게 지금 상한가일 텐데, 예, 상한가. 아, 죄송합니다. 상한가 아니네요. 십칠 퍼센트짜리 깨끗한 양봉이라서 상한가인 줄 알았습니다. 자, 십칠 퍼센트 양봉. 야, 희한하죠? 자, 이게 이렇게 윗꼬리도 없는 깨끗한 양봉이 나오는데 주가가 빠져버렸어요. 예, 이 양봉은 뭡니까, 이거? 매수죠. 예, 이거 매수예요. 자, 세력이 이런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해요. 자, 매수를 해놓고 주가를 빼버려요. 예, 빼버린 다음에 여기서 평단을 잡는 거예요. 여기서. 예, 이 매수 물량 평단을 여기서 잡아줍니다. 이 물타기죠, 이게. 예, 평단이 지금, 예, 여기 내려와서 있죠. 예, 오늘 평단, 예, 비중 조절 지금 하고 있네요. 지금 거래량 터진 거 보니까. 이 윗꼬리 세력 비중 조절하는 자리예요. 자, 수익 실현하면서 약수익 실현, 실현하면서 비중 조절해주고 있다. 예. 자, 멋지죠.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것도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 윗꼬리도 많이 터졌죠. 그러면 이 윗꼬리와 이 양봉과의 관계를 보세요. 이 양봉에서 밀어 올렸잖아. 매수했잖아. 근데 이 윗꼬리도 지금 거래량이 터졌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비중 조절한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 그러나 물량 다 털진 않았죠. 예, 여기서 다시 평단 잡아주고 있는 모양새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있단 말이야. 물량이. 가지고 있단 말이야. 왜 가지고 있겠어요? 이거 양봉 보이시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세력이 여기에 약 칠천, 지금 자리 대략 그냥 칠천 원짜리의 평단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자, 물타기에서 내려온, 내려온 평단도 있을 거고, 왜냐하면 세력은 다계좌 사용하잖아요. 예. 자, 물타기에서 평단도 일부 낮춰놓고 아직도 가지고 있다. 그럼 여기 또 치러 가겠죠. 그럼 그런 흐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타점이에요. 예, 이거는 스윙 트레이딩 타점으로 굉장히 좋은 자리다. 희림. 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자, 여기 물리신 분들은요, 예, 여기 윗꼬리 물리신 분들, 예, 지금 평단 작업 좀 하시면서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이번엔 남광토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광토건이고요. 지금 오늘 지금 양봉이 섰어요. 예, 자, 거래량 많이 사백만 주, 예, 오백만 주 가까운 거래량 지금 나왔고요. 자, 아, 이거 주봉이네. 죄송합니다. 예. 일봉을 좀 봐야죠. 아, 예, 뭐 주봉 봤으니까 주봉 잠깐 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지금 주봉이 지금, 예, 거래량 사백팔십만 주 양봉 섰고요. 자, 크게 주봉이 빠졌어요. 자, 최근에 지금 이런 흐름이 있습니다. 거래량 변화된 거고요. 팔천 원 한번 찔러줬던 자리. 자, 일봉을 좀 보겠습니다. 자, 주봉을 본 이유는요, 상대적인 저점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 파동이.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 양, 어, 일봉을 보시면, 예, 지금 이런 상태죠. 지금 잠깐만요. 뭐 이 정도만 봐도 되겠네요. 자, 아무튼 지금 여기서 한번, 예, 어, 이거 오래전 이야기죠. 지금 오래전 이야기인데 주가가 빠졌어요. 이렇게 계속 여기서 특히 여기서부터는 그냥 계속 거래량 없이 하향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에, 여름에, 에, 여름, 여름에 지금 이런 파동이 한번 있다가 이거 좀 돌파를 했어요. 지금 보니까. 예. 자, 이런 흐름이 이제 양호한 흐름이죠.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를 지금 돌파를 강하게 했습니다. 자, 지금 이거, 그리고 지금 만 원도 한번 건드려 줬네요. 지금 보니까. 자, 한번 건드렸고요. 멋있네요. 자, 윗꼬리 두 번 찔렀어요. 예, 이거 음봉은요, 윗꼬리예요. 윗꼬리고요. 예. 자, 두 번 찔러줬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 만 원짜리도 상대적인 저점이기 때문에, 자, 이런 흐름은 양호한 흐름이고 만 원도 돌파할 가능성 열려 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 없이, 거래량 변화 없이 지금 올라갔던 자리예요. 만 팔백 원. 자, 여기가 다시 파동이죠. 자, 그리고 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변화가 시작됐을 때 윗꼬리에 물리는 거는 도망가면 안 된다. 이거 돌파하잖아요, 지금. 이건 뭐 제가 항상 차트의 필연성, 예, 동일현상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런 데서 물렸다가 이렇게 주가 빠졌다 그래서 도망가면 안 돼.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 반 만에, 한 사 개월 만에, 예, 지금 이런 게 나왔죠. 예, 기간은 많이 걸렸지만 수익은 어때요? 크게 주잖아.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 잘 이해 못 하시면은 여기서 물렸다. 예, 여기가 바로 물타기 자리죠. 예, 물타기 자리에서 평단 좀 잡아주고 이 정도의 평단 잡아줬으면 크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흐름, 예, 예, 해볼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자리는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 없다가 거래량 변화가 됐는데 여기서 물리는 경우는 나중에 돌파한다. 이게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차트 보실 때. 자, 이거는 지금 윗꼬리들 좋습니다. 남광토건 괜찮네요. 다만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은 조정값이 있습니다. 조정은 여기까지 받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받을 수 있다.
자, 가격 조정 들어올 때 또 쫄려가지고 또 여기서 물리신 분들 쫄려갖고 또 매도치고 그러면, 예, 이거 또 돌파 안 되니까, 예, 또 아쉬워, 아쉬워할 수 있는 그런 흐름 보일 수 있습니다. 예. 자, 이건 물론 제 생각이에요. 제 추론이고 대부분 그냥 맞을 거예요. 그래서 비중 컨트롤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시는 비중이 관건이에요. 비중. 비중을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평단을 움직이는 겁니다. 자, 일반인들은 평단 움직일 줄 모르잖아요. 한번 사놓으면 땡이잖아. 예, 사놓고 올라가면 올라가. 물타기는 잘해. 예, 물타기는 잘하는데 실제 비중 컨트롤은 못하죠, 전혀. 좀 배우셔야 되는 영역이에요, 이런 여러분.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오리엔탈 정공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요놈 좀 보시면은, 예. 자, 뭐 오르락 내리락하는데 거래량 없죠. 예, 뭐 간간히 붙어주는 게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없다. 자, 거래량 없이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보세요. 거래량 없죠. 예, 그대로 고꾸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뭐 기초 중에 기초예요. 자, 절대로 거래량 없이 주가가 올라갈 때는 따라잡는 거 아닙니다. 보이시죠, 이거? 예. 자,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제 빠졌는데, 그리고 나서 거래량 변화가 생겼어요. 예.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비파동 눌림목인데요. 이게 비파동 눌림목이었고요. 이게 이제 제가 얘기하는 비파동이에요. 이게. A파동은 조정값이 좀 작아요. 그리고 이렇게 N자 파동은 올라가는 거고요. B파동은 깊이 들어온단 말이야. 깊이. 깊이 들어왔다 나가는 거. 자, 이게 지금 전형적인 B파동의 모습이고요. 예. 자, 제가 파동의 순차적인 변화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제가 언급했어요. 최근 영상들 보시면 나옵니다. 예. 자, 여기 C파동이잖아요. C파동, D파동, A파동 이렇게 되는 거예요. A파동인데 완성은 지금 B파동으로 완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윗꼬리 멋지죠? 예, 윗꼬리 멋진데 거래량 지금 많이 터졌어요. 물량 많이 정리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게 만약에 더 올라간다 한들, 한들, 자, 여기가 리스크가 이만큼이에요, 지금. 이 리스크가 감당이 되시나요? 한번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쭉쭉쭉쭉 빠지면 오십 퍼센트 이상 막 빠질 텐데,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이게 돌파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이 자리는 좋은 자리가 아닙니다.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게 좋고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자, 여기 잘 매수해가지고 따라잡은 사람들, 여기 물리신 분들 컨트롤하는 자리예요.
자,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지. 이거 신규 포지션 잡기는 곤란한 자리다. 예, 올라간다 한들 리스크가 크다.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가지고 있다가 때려 맞을 수 있어요. 급락. 좋은, 좋은 종목이 아닙니다. 이런 종목은. 예. 자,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거래량 없이 타고 다니는 거, 이런 거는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자, 이해가 되시죠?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인데요. 이화공영이라는 종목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화공영. 예. 자, 오늘 상한가 지금 붙었어요. 매수가 잔량은 좀 약한데 일단 상한가. 자, 그리고 예, 여기가 지금 윗꼬리 영역이죠. 예, 윗꼬리 영역이고요. 예, 이 윗꼬리 영역보다 높은 자리에 시그널이 있는가 보는 게 핵심이죠. 여기 있죠. 자, 그러면 이 윗꼬리에 물리신 분들은 기다리면 된다. 자, 그리고 이런 양봉 보셨을 때, 예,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좀 유리하게 잡았다면은 수익도 낼 수 있는 자리. 자, 상한가 들어왔으니까 갭상승 치면서 여기 한번 물량 한번 정리를 해주겠죠. 예. 아니, 물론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 생각하고요. 일단 상타, 상한가를 했기, 상한가 붙었기 때문에 매수는 지금 불가능하죠. 예, 여기 다음날 내일 갭상승 치면서 어디까지 건드린지 한번 보고요. 자, 그리고 만들어가는 매매 한번 해볼 만 하겠다. 왜냐하면 이거 돌파 가능성 열려있기 때문에, 자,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한번 매수해서 뭐 이렇게 한번 가는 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단서는 뭐예요? 예, 이런 게 단서예요. 이런 거. 이것도 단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세력이 불타기 매매를 했고, 여기서 예, 이 강한 매수를 통해서 평단 지금 낮아졌어요. 예, 평단 많이 낮아졌습니다. 아, 요 정도까지는 낮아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여기 매수한 거. 자, 그러면 여기서 또 한번 잡아주고 내려왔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판단을. 예. 자, 물타기와 불타기 관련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세력이 어, 어디, 어느 자리에서 불타기를 했는가, 어느 자리에서 물타기를 했는가, 이거 관계성을 잘 이해하는 게 차트 보는 비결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이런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서 죽어버렸잖아. 지금 우리는 이날 시점으로 보고 있는 거잖아. 여기 죽었어. 이건 판단이 가능합니다. 어, 여기서 파동이 나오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이거보다 높은 자리에 시그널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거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런 게 차트 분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어, 음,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자, 이화공영은 파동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여기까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예.